레드요?
인트로 안 찍으세요?
나 인트로.
유튜브에 자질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나 인트로 할 거야.
그럼 저 그냥 빨간색 할래요.
빨간색? 빨간색이요?
네.
좀 힘들다. 어쨌든 붉은색으로 가죠 뭐. 그러면 어두운 붉은색?
좀 어두운 붉은색 하죠. 네.
그러면 잠깐만.
네.
염색 그럼 이쪽 이, 이런 색 괜찮다는 거죠?
네, 좋아요.
한번 보여줘야겠다. 여기 요런 색깔로.
<laughs>
어.
아예 벗고 있을까요?
음, 거, 걷고 있어요. 살짝 적절한 다 올려서.
네.
자, 그러면 잘 나올 것 같아요.
왜 색깔이 안 보이지? 빨간색이?
에이, 바르자마자 안 보이지.
그런가?
아예 생빨강도 아니고.
저 머리도 안 빗고 <laughs> 이렇게 해도 돼요?
어, 돼요, 돼요, 돼요.
저 집에서 머리도 안 빗고 왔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염색은 바로 다시 빗긴 해야 돼.
음. 음.
처음이에요.
뭐가요?
<laughs> 아, 빗질 해달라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너무 저 따가워 두피가 <laughs> 끊어질 것 같아서.
아, 아플 수 있어. 본인 방송을 몇 번 봤어요.
네.
술을 원래 잘 못 드세요?
아니요, 저 잘 먹어요.
술 잘 먹어요?
네.
방송에서 술 되게 못 먹는 것 같던데. 원래 주사가 그래요?
원래 주사가 진짜 신기한 게, 어, 기분이 안 좋을 때 있잖아요.
솔직하게?
기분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생겼을 때, 그때는 술을 마시면 무조건 울어요.
아, 그냥 우울해?
무조건 울고 엉엉 울고 친구들이 막 달래주고 민정아 울지 마 이러고 다음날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기분이 그냥 좋은 날에는 그냥 무조건 막 방방 뛰어다니면서 여기저기 막 뽀뽀하고 막 난리 나고.
아, 아무, 그냥 아무 건 아니고 친구들 앞에?
네네, 그죠. 아무나한테 뽀뽀는 안 하죠.
<laughs>
<laughs> 아무나한테 뽀뽀.
아니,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들한테.
친구들한테.
음.
근데 제가 여기 앉으면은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질문해도 돼요?
네.
편하게?
네.
사실적으로 얘기하실 거예요?
네네.
잠깐만요, 질문이.
남자친구 있냐겠죠?
자, 이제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네.
그래서 남자친구는 지금 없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없고, 연애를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이거 방송에서 얘기한 적 있어요?
응.
아,
육 개월 헤어진 지.
육 개월? 아, 아깝네. 얘기를, 얘기를 안 했어야 되는데 방송에서.
왜요? 왜, 왜, 왜? 아, 아.
그래 내가 최초로 이렇게 오래 만났어요?
<laughs> 공개 연애 했어요, 공개 연애.
아, 유튜버끼리 만났어요?
응. 아니에요.
아, 일반인?
일반 운동하는 친구인데.
운동하는 친구.
근데 원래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돼야 돼요?
저는 진짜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이것도 안 믿을 거잖아.
아니 아니 아 근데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면 안 믿죠.
아 진짜 근데 그럼 저 사- 진짜 사실적으로 말하면 진,
아 제가 제가 미리 얘기할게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저는 진짜 착하기만 하면 돼요. 막 이런 거 하면은 못 미치겠다.
아 착하기만 하는 건 안 돼요. 네, 착한데 우선 착한 걸 제일 많이 보긴 하는 게 좀 막 좀 막 양아치스러운 거 싫어하고 팔에 지금 좀 문신이 많으신데
아 문신.
<laughs> 아니 근데 있는 것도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 아, 아 그래요. 아 이게 계속 얘기해봐요. 그러면.
저 물 좀 한 잔.
착하고 문신 없고
문신 없고 뭐 술은 잘 먹어도 상관없어요.
술은 아 좋아해도 상관없다.
좋아하니까 나랑 같이 맨날 먹어줘야 되고 게임 잘하는 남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런 건 있을 거 아니에요.
같이 보듀오. 음, 음.
뭐 그러니까 그것만 다 만족한다고 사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아 그렇죠. 그리고 무쌍. 저는 우선 쌍꺼풀 없는 게 좋고 키는 좀 저보다만 크면 상관없는데 요즘에는 좀 키 큰 사람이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무쌍. 그럼 나이는?
<laughs> 상관없어요.
연 아래 아 연상은 상관없고.
아래로만 아니면. 음. 왜냐면 아래는 미성년자는 이제 철컹철컹.
아 미성 왜 미성년자까지 생각해요?
아!
아 이 전에 방, 바로 전에 했던 분 아이유 머리하고 난리 났었는데 뭐
난리 난 게 무슨 소리예요?
막 색깔이 막 현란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흘러나왔다고?
현란.
아, 전 너무 평범하다?
이번에도 아마 아니 아니 <laughs> 그건 아니고 잘 나올 것 같아. 잘 나올 것 같다.
음,
비제이들이 콘텐츠 없고 막 이러면 같이 막 합방하고 막 이러잖아.
그니까.
그거는 근데 본인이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할 수 있는데 또 제 팬들의 일부분은 또 이제 그냥 싫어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싫어하지. 그럴 수 있어. 왜냐 합방하고 이러면 조금 이미지 자체가 이제 조금씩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죠. 막 그리고 우결될까봐. 우결도 아시네요.
그렇게 알죠. 어, 우결 우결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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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색깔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어, 나 뭔가 빨간색 잘.
아
아, 근데 뭐 이거 보라 색깔인데요?
아니 아니야. 조금 어두운 거 원한 거 맞죠?
네.
조금 어두워요.
네.
자 갈게요. 따라, 따라오세요.
네. 네.
제가 구경도 좀 할 겸 따라오십시오.
음.
잘 찍어주세요.
매장을 찍어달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제 얼굴이요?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어, 있는데 들고 계세요.
응? 응.
찍고 있는 거 맞죠?
네.
따라오세요.
이쁘게 나오네요. 이거 약간 그거, 이거 아이폰 십일이죠?
네, 제일 좋은 거.
약간 광각 형상 있는 것 같아.
그게 뭐야?
어, 좀 아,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뭔데요, 그게?
좀 눌리는? 늘려지는 여, 화면이 늘려지.
아, 얼굴이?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 갤럭시 오이 느낌?
어, 아, 원래 본인 얼굴보다 이렇게 크게 나온다?
아, 옆, 옆으로 약간 늘려진다. 아, 광광 느낌.
음.
어, 근데 진짜 못생겼다. <laughs>
<laughs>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크리스마스 때?
일하시죠?
네. 과연 빨간색이 나왔을 것인가?
나왔나? 아이고야.
벌써 막 빨간색이 보이는 것 같은데 벌써? 아, 일단 검증 시간을 가질라고.
네.
디자이너를 불러서 검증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 수민 실장님, 이거 봐보세요 한번. 지금 어떤 색 같으세요? 솔직하게.
Brown.
아니 아니, 브라운인데 무슨 브라운인지가.
Red purple brown.
Red purple brown. 음.
응, 예쁜데? 말리면 예쁘겠는데?
들었죠? 뭐 레드도 우리 반반이네.
네.
레드도 좀 있고 퍼플도 있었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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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 아니야.
아, 근데 뭐 쭈빼기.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할 때 리액션 해주세요.
네. 리액션, 오케이.
아니, 이 색깔 어때요? 아유. <laughs> 아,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들었어. 마음 들었다는 거죠?
아, 너무 예쁘다.
원래 원했던 색상이 뭐라고?
빨간색이요.
빨간색. 어? 아니, red brown.
Red brown.
좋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댓구 알림 설정 이거 하셔야 돼요. 유튜브 하시려면.
아, 저도?